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3월 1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좋은 종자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에 아주 멋진 종자 환엽 중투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 완전 플라스틱 종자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작도 너무 좋고요. 자기 작도 좋고 변도 좋고 색감도 좋고 완전 후육질입니다. 플라스틱 같은 후육질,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플라스틱 같은 후육질입니다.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좋고요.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종자목이고요. 무명 중투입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도 아주 짤막합니다. 정말 멋진 종자. 1번에 환엽의 단엽 같은 중투입니다. 두 축이고요. 10에서 0.9, 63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너무 멋진 종자고요. 백록보다 더 멋진 종자입니다. 그리고 위에가 산반 무늬가 있으면서, 이렇게 산반 무늬가 있으면서 기부 쪽에 서반 무늬, 설백 서반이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산반도 설백으로 아주 멋지고요. 제가 볼 땐 백록보다 더 멋져 보이고요. 귀한 종자입니다. 설백은 정말 귀하죠. 그냥 유백색들은 많이 있지만 이거는 정말 설백입니다. 종자 아주 좋아요. 귀한 종자입니다. 키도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변도 육질 좋습니다. 키가 아주 짤막해요. 그리고 신화도 아주 잘 달려 있고요. 백록 닮은 서반입니다. 백서반인데 무명입니다. 무명인데 저는 백록보다 더 좋게 보고요. 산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키가 짤막해서 단엽으로 갈 가능성이 많은 개체고요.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설백으로 아주 멋지게 달려 있고요. 2번에 백서반 3반입니다. 변도 짤막하니 아주 좋은 귀한 종자목 하시고요. 너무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화려할 수가 없어요. 설백으로 정말 멋진 종자. 이번에 백서반 한쪽에 신한대고요. 백록보다 더 멋진 종자입니다. 9에서 0.6, 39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제왕이고요. 단엽중투 제왕. 제왕은 백중투죠. 제왕은 그냥 봐도 알 수 있을 정도로 백중투입니다. 색감이 100 이상 가지 않아요. 완전 플라스틱이고요. 작도 아주 좋고, 원래 백중투 제왕이 원래는 단엽중투였는데 환경에 따라 키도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자기 최상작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양쪽으로 달려 있습니다. 백중투 제왕, 단엽중투죠. 3번의 제왕 두 촉이 신화 두 대고요. 15에서 1.0, 32만원입니다. 잎폭이 1cm 되고요. 4번입니다. 4번은 중투인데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완전 후육질의 중투, 신화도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아주 변이 후육질입니다. 완전 플라스틱 같은 후육질의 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 뿌리는 4-5가닥 됩니다. 4번의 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14에서 0.7, 11만원입니다. 5번은 세홍소입니다. 주금소심 세홍소. 종자는 세 촉이고요. 중작 정도 됩니다. 뿌리도 괜찮고요. 주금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뒷대는 조금 잘렸습니다. 새 잎장이 잘렸네요. 그리고 두 촉, 총 세 촉이죠. 잘린 촉 포함 세 촉. 뿌리는 괜찮습니다. 5번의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세홍소 세 촉이고요. 11에서 0.7, 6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금계녹호 계열이고요. 산반호에서 반성이 있는 산반호에서 녹호로 터진 개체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고요. 신화가 양방으로 달려 있습니다. 양쪽에 신화가 달려 있고요. 금계 녹호입니다. 이거는 올해 예쁘게 터진 종자라 신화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잎도 완전 후육질이에요. 그리고 신화가 양쪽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양쪽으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종자 아주 좋아요.
6번에 금계녹호 두 쪽에 신화 두 대고요. 8에서 0.6 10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제가 뿌리는 4가닥 있고요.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신화 이렇게 달려 있고 산반입니다. 아주 예뻐서 제가 어제 가져온 건데요. 뿌리는 4가닥, 이 벌브가 하나 있어서 벌브 쪽으로 제가 철사를 묶어 놨습니다. 뿌리가 짧은 뿌리라. 뿌리는 총 4가닥, 이 위에 뿌리까지 5가닥이네요. 뿌리는 괜찮아요. 근데 짧아서 심어놓으면 흔들리니까. 산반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키나 이 폭 잘 보시고 주문하시고요. 너무 어리다고 반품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예뻐서 가져온 거라. 신화까지 달려 있습니다. 7번에 3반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4에서 0.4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전면 3반 중투입니다. 중투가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모촉도 중투 무늬가 아니 3반 무늬가 잘 들어있더라고요. 3반 중투로. 전면으로 3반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농모자도 쓰고 있고요. 모촉에 3반 무늬가 있습니다. 3반 중투식으로 이렇게 남아있죠. 종자는 아주 좋아요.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전면 3반 중투. 자기 너무 좋아요. 8번에 전면 3반 중투입니다. 두 쪽이고요. 10에서 15, 0.9, 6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저도 하도 예뻐서 이걸 가져온 건데, 신화가 이렇게 양쪽으로 달렸어요. 이것도 신화가 성장을 다 못했는데 양쪽으로 신화가 또 달려서 성장이 멈춘 것 같습니다. 단엽서반 같이 보이죠? 키워봐야 할 것 같고요. 신화 위에가 또 뿌리가 내려버려 가지고 뿌리를 또 제거를 하려면은 또 톱신 페스트 발라야 되고 해서 그냥 놔뒀는데, 신화는 옆으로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신화가 잘 달려 있고요. 이거는 키워봐야 할 것 같습니다. 판매자분은 단엽서반 같다고 하는데, 모촉이 단엽서반처럼 이렇게 나온답니다. 그리고 소멸이 된다 그래요. 9번의 단엽성 입변입니다. 한쪽에 신화 2대 달려 있고요. 4에서 0.4, 6만원입니다. 이 폭은 제가 재보질 못해서 그냥 눈대중으로 올렸고요. 0.4로 올렸습니다. 6만원입니다. 그리고 10번은 만수입니다. 주금소심 만수. 촉수는 많습니다. 촉수는 원래 5촉에 잘린 쪽 포함 5촉인데요. 5촉에 신화 달려 있습니다. 주금소심 만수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 하시고요. 잘린 촉도 있지만 촉수가 많아서 배양하는데 참 좋을 것 같아요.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원래 5쪽에 신화한데 있고요. 14에서 0.7 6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멋진 종자, 황중투인데 변이 완전 후육질에 굉장히 잎폭도 넓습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완전 플라스틱 같은 중투입니다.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종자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키는 다소 크지만 단엽중투처럼 아주 잎이 완전 플라스틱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고요. 자마는 이렇게 인제 눈짜리 자리 잡았네요. 조금 늦네요. 자마가 조금 늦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자마는 지금 자리는 잡았지만 살이 찌면 굉장히 통통해집니다. 이게 자마인지 뿌리인지 자마 같기도 하고 뿌리 같기도 하고 정말 멋진 종자고요. 명품 중에 명품, 무명입니다. 무명, 환엽중투인데 단엽성 환엽중투입니다. 자기 너무 좋아요. 이 폭이 거의 1cm 가까이 되는 개체고요. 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1번에 단엽성 환엽 중투입니다. 아주 플라스틱 같은 중투 두 촉에 자마둔짜리 있고요. 이 폭이 0.9, 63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정말 멋진 종자.
서반의 산반입니다. 위에는 산반 무늬가 있고요. 여기는 서반 무늬가 있고, 백록보다 더 멋진 종자로 저는 보여지고요. 백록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 이건 무명입니다. 짤막한 면에 서반의 산반, 이런 개체는 정말 귀한 개체고요. 어렵게 구해온 것이라 종자목을, 특별한 종자목을 찾으시면은 종자를 추천드리고요. 무명입니다. 신화도 아주 잘 달려 있고요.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그냥 자마 눈짜리 같으네. 정말 멋진 종자. 짤막한 면에 지금 속잎장 보면 키가 거의 다 컸어요. 다 큰 종자입니다. 설백 서반이고요. 산반의 서반, 서산반이 아니고요. 산반 별도, 서반 별도입니다. 이품이고요. 제가 예전에 백록보다 더 좋은 개체를 산채해서 높은 가격에 판매를 했었는데 그보다 무늬는 더욱더 월등한 것 같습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종자 하시기 바랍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런 개체는 구하기도 힘들어요. 돈만 있으면 뭐 좋은 개체 많이 구한다고 하지만 이런 개체는 진짜 구하기 힘듭니다. 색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백록하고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백록보다 저는 더 좋아 보입니다. 무명 서반의 산반입니다. 잎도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한쪽에 신 한 대고요. 백서반입니다. 어렵게 구해온 백서반 한쪽에 신 한 대고요. 잎폭이 0.6, 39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제왕이고요. 자기 아주 좋습니다. 이 제왕은 백중투죠. 백중투 백녹호입니다. 종자는 너무너무 좋고요. 원래 제왕이 단엽 중투인데 배양에 따라 환경에 따라 키도 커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변은 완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플라스틱 같은 후육질이고요. 자기 너무너무 좋아요. 이 폭이 1cm입니다. 1cm 되고요. 자마가 양쪽으로 이렇게 달려있네요. 이렇게 양쪽으로. 제왕입니다. 멋진 종자 제왕. 자기 최상작입니다. 제왕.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두 쪽에 신화 두 대 달려있고요.
3번에 백중투 제왕입니다. 제왕답습니다. 자기 너무너무 좋고요. 두 촉에 신화 두 대 달려있고요. 이 폭이 1cm 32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빳빳한 중투, 이것도 변이 아주 좋습니다. 색감은 조금 아쉽지만 유백이네요. 유백인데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는 4가닥 있습니다. 이렇게 4가닥. 변이 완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중투 4번의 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뿌리는 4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4가닥이면 충분하고요. 신화에 또 뿌리가 내리니까 14에서 0.7 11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세홍소고요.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세 촉이고요. 세 촉인데 뒷대에 그래도 뿌리가 세 가닥 있습니다. 총 세 촉이고요. 세홍소. 주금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5번의 세홍소입니다. 세홍소 세 촉이고요. 주금소심입니다. 11에서 0.7 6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금계녹호입니다. 금계녹호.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무광이라 변발전, 무늬발전 엄청나게 할 것 같고요. 반성호에서 금계로 터져 나왔네요. 그리고 신화가 양쪽으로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아주 멋진 종자. 이거는 저렴해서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이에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두 쪽에 신화가 양쪽으로 두 대 달려 있습니다. 6번에 금계녹호입니다. 두 쪽에 신화 두 대고요. 잎폭이 0.6 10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종자는 아주 좋은데 굉장히 어려요. 굉장히 어립니다. 3반이에요. 3반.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벌브도 있고요. 뿌리는 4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4가닥 있고요. 3반 종자는 아주 좋아요.
벌브에다 철사 엮어서 심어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쁜 산반입니다. 굉장히 어리니까 잘 보시고 사이즈 잘 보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종자는 너무 좋습니다. 산반 한쪽에 신한대고요. 이 폭이 0.5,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서 산반 중투 같기도 하고요. 전면 산반 중투 같기도 하고 전면 산반 중투 같습니다. 이렇게. 모촉을 보니까 산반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산반이 산반 중투식으로 들어있어요. 끝에가. 그런 데서 지금 이렇게 중투로 터져나온 것 같습니다. 변은 아주 좋습니다. 종자 해보시고요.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전면 산반 중투 같습니다. 전면 산반 중투. 두 촉이고요. 참 뿌리 보여드려야죠. 뿌리는 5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5가닥. 신화가 아직 덜 커서 자마가 아직 안 달린 것 같습니다. 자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8번에 산반 중투입니다. 전면 산반 중투. 이 폭이 0.9, 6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단엽같이 보여지기도 하고요. 서단엽같이 보여지기도 하고요. 제가 어제 하도 예뻐서 구입을 한 건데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양쪽으로 달려 있는데 이 위에 좀 또 뿌리가 내려가지고 방해를 하고 있네요. 그래도 신화는 피해서 잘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좋은 편입니다. 한쪽도 아직 성장을 다 못했는데 양쪽으로 신화가 달려버려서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괜찮아요. 뿌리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그냥 입변이라고 제가 올렸습니다. 아주 단단한 변이고요. 9번에 단엽성 입변 한쪽에 자마 신화 2대 달려 있고요. 잎폭이 0.4, 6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만수고요. 이것도 죽음 소심입니다. 만수는 주홍소심인가 그런 것 같아요. 종자는 아주 좋은데 요즘 꽃값이 그렇게 안 나와서 배양하는 사람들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만수 촉수는 아주 많습니다. 촉수 아주 많아요. 잘린 촉도 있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수로는 5촉인데 제가 4촉으로 했습니다. 잘린 촉. 그래도 조금씩 잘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신화도 또 달려있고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만수 종자 하시고요. 죽음 소심입니다. 만수 4촉이 신화인데고요. 잎폭 0.7, 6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